Hi, oh, <laughs> hello checking in checking in sir please have a seat I'm g o i n to take on the reservation of the ADU t s n d for e c v e t r e p a form. o what's it? i o i n o go t h e i t a l o o b n t r o d u c t i o n to the city's coming up here. I'm going to go to the h o So, shall we heat up to the room right now? No, it's for the ghost, you know, the spirits oh, inside, you okay. know. <laughs> yeah, awesome. And this will be the $50 dining credit in which you can use for mesol, except for hitting masa, and as well as for in room dining options. yeah? So, just

다 있어. 하나씩. 쇼핑장도 이쁘다. 좋지. 더. 좋지. 디테이다 <목소리도> 너무 이쁜것 같아 <목소리도> 나는 와인 한잔 마시겠어. 오빠는 습을 먹어. 왜냐면 아프니까. 나는 일단 와인. 그래, 케밥 하나 나눠 먹자. 오늘 리스본 아이 견출이지 뭐. 이게 뭐한 거야, 뭐하는 거야? 땀 그래? 땀이 아닌데. 뭔가 붙인 게. 나 이제 배불러 그리고 여 치즈가 오빠가 싫어하는 치즈 맛이야 아 그래? 약간 꼬리에 그렇게 안 해서 이렇게 치지 마라 이거 놀리지 마 너무 좋다 돼지야 피자를 또 시켜 아 맨날 둘이서 2인분을 먹어야 되는데, 둘이서 3인분 아니면 4인분을 먹으니까 맨날 살이 찌는 거 아니야. 그래도 맛은 다야지. 이렇게 굽고 안 마실 수, 수가 있나? 음. 음. 맥주 맛이 왜 짭조름해가지고 맥주가? 자나 시킬까? 근 이따 또 마실 거라아세 잔째. 오늘 저밖에 술을 못 마셔서 제가 다 마실 거예요. 근데 그 라는 무슨 뜻이야? 떨어져떨어져 러져. 떨어져. 러 좋다. 뭔러 놀란 져 같아. 러마러러 가요, 져러야러부러머리 멀리 냈어. 왜 일부러? So this is your kind of taste for tonight. And we and smoked cheese. I also to go with sweet pie, chicken sauce and chicken satay. And is satay sauce. Thank you. By... first tea? You to share? P -r -y -c -t. For me, uh, French 75. Sure, Yeah. Thank you. Would is 75. 팔라완 슬링도 있어 팔라완 슬링 먹어보자 렌치 75? 응. 음 맛있어 아이 이런 데서 와인 받고 못마시다 이제 진짜 얘가 안 먹고 수건으로 넣어서 반을 주면은 그거로 반을 줘야 되는데 주먹으 뻗는 거 아니야 한 4시간 정도 후면은 시스템에서 한88% 정도 다 나, 없어진대 누가 그래 내 아직까진 증상이 경증이야. 약 먹어도 골고거린다는데, 원래. 어? 우리 씨. 내가 낮잠을 잤으니까 응. 말 간호해줄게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살찌는 맛, 맛있는 맛. 살찌는 건다 맛있어. 내도 기운이 없어. 진짜야. 그, 내가 기운을 더 내야겠네. 지금 기운 납으로 안 냈다고 뭐라고 하는 거지? 뭐 그런 건 아니고. 귀신이 허락을 안 하네. b e a u 와, 몸도 컨디션도 좋고 너무 좋다. 백신은 위험한 거예요. 나중에 좀비 될 거야. 예. yeah. absolutely. 아침부터 줘요. 네. 네. 해도좀 먹어. 딱딱. 아, 뭐또 싫어? 방순이 좀좀 하자. 슨맛이자 차슈. 어. 음. 꼬라상을 좀 먹어 봐. 음. 와, 저것도 맛있겠다. That's nasi lemak, right? That's nasi lemak. That's your truffle. Wow! Amazing. Enjoy. Thank, Thank you. Thank you. Ready for? <laughs> hey, is this free flow? Yeah. yeah, yeah. Okay. <laughs> yeah. 너무 맛있어. 음. 이건 커리야? 어, 오빠 맛있어, 먹어. 말해, 맛있어, 맛있어. 음. 응? 음. 아니, 솔티드 버터가 너무 좋아. 자본주의 맛. 버터 한통다 썼어 벌써? 고 so much. thank you. 근데 음. 찌개 푹안 끓어가지고 고기가 막안 음. 부드러울 수도 있어. 환상적인 것 같아. 음. 어떻게 하면 계란 이를 저렇게? 이야, 너무 맛있다. 야, 내 김치찌개 하나는 참 예민이라서 너무 잘해. 찍고 있놓아 응.